사 번 문제를 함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직각을 낀 두 변의 길이가 사십, 이십인 직각삼각형 모양의 땅의 다음 그림과 같이 밑면이 직사각형 모양의 건물, 바로 이 친구를 말한 겁니다. 여기에 건물을 지으려고 한다. 밑면의 세로의 길이가, 요 직사각형의 세로의 길이가 x라고 할 때 다음에 답하여라. x의 값의 범위를 구하여라. x는 요 직각삼각형 안에 있는 요 x를 말하는 건데 당연히 영보다는 클 것이고 얼마보다는 요 제일 큰 거 요렇게 그려지고 더 완전히 요렇게 그려져도 최대의 크기가 얼마다? 이십보다는 작다는 걸 알 수가 있죠. 예, 직사각형이 말이에요. 직사각형의 세로의 길이가 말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x는 영보다 크고 이십보다는 작다라는 거는 이제 직관적으로 알 수 있는 내용이고요. 그 다음에 밑면의 넓이를 y라고 할 때 y를 x에 대한 식으로 나타내시오라는 내용입니다. 이거를 이제 말하기에 앞서서 중학교 때 했던 내용, 어, 닮음을 한번 생각을 해야 됩니다. 요렇게 닮음, 요렇게. 예. 그래서 요렇게 바로 여기 안에 있는 이제 요렇게 칠할까요? 요 파란 게 얘를 말하는 거예요. 얘를. 그 다음에 요 큰 거는 요 큰 거를 말하는 것이고, 세로의 길이가 이제 얼마? 이십이고요. 가로의 길이가 얼마? 이제 사십이라고 했습니다. 그러면은 얘는 이제 x라고 했을 적에 얘는 얼마라고 해야 될까요? 일 대 이잖아요. 그러면 닮았으니까 b도 똑같을 거니까 얘도 일 대 이여야 되니까 얘는 이엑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. 따라오죠? 어, 닮음이라는 걸 어떻게 말할 수 있어요, 선생님? 뭐 중학교 내용인데 굳이 이야기를 하자면은 어, 직각이고요. 그럼 얘도 직각이고 얘도 직각이잖아요. 아, 얘 왜 직각? 직각, 직사각형이니까. 그 다음에 공통인 각, 얘랑 얘랑 각이 같아요. 그래서 에이에이 닮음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. 네. 그렇기 때문에 저는 닮음 비도 같다. 그래서 얘가 일 대 이니까 얘도 일 대 이, x니까 이엑스라고 할 수 있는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이거 지우고 요 가로의 길이가 요 이엑스니까 요 녀석의 길이는 뭐라고 말할 수 있다? 요 사십에다가 이엑스를 뺀 값이 바로 요 직사각형의 가로의 길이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이죠. 따라와요? 그래서 사십 빼기 이엑스가 가로의 길이고 세로의 길이가 이거니까 y 넓이는 얼마다? 가로 곱하기 세로다. 얼마? x다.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것이죠. 자, 그 다음 일 번과 이 번을 이용하여 밑면의 넓이, 밑면의 최대 넓이를 구해라 라는 문제입니다. 그러면은 우선 요 이차 함수잖아요. 이차 함수. 요거를 이제 그려보면은 게임 끝납니다. 자, 그래서 앞서 문제들 풀었던 것처럼 뭐 완전 제곱식, 그 다음에 뭐 축방 이렇게 풀어도 되는데 좀 간단하게 풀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은 최고차항의 계수가 요 두 녀석의 곱 마이너스 이가 나오는 걸 보고, 아, 위로 볼록이라는 것을 우리는 눈치가 챌 수, 눈치를 챌 수 있어요. 위로 볼록으로. 그 다음에 x축을 선생님이 임의로 그리도록 하겠습니다. 요렇게 x축이 있습니다. 그때 x축과 만나는 이제 점의 x좌표는, 즉 요 친구를, 요 친구를 영을 만드는 x의 값 얼마? 이십. 그 다음에 일을 영 만드는 값 영. 그 다음에 그러니까 얘가 영이고요. 얘가 이십이라는 걸 알 수가 있죠. 근데 x라는 게 영보다는 크고 이십보다는 작다고 했으니까 이게 빈점으로 해서 어떻게?
어, 빈 점으로 해서 요렇게 그려진다는 걸 알 수가 있고, 그 다음에 어, 이차함수는 좌우 대칭성 때문에 영, 그 다음에 이십이니까 요 가운데 여기 x의 값이 얼마다? 십이라는 걸 눈치챌 수가 있어요. 즉 x가 얼마일 때? x가 십일 때 최대값을 갖는다라고 말할 수 있죠. x가 십일 때. 그러니까 요때의 요 y값을 구하려면은, y값을 구하려면은 요 y값은, 요 y값은 즉 요거 에프엑스가 얼마일 때? 십일 때. 요거 십을 넣은 값을 구하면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사십 빼기 이십이니까 이십 곱하기 십이니까 얼마다? 이백이다. 그래서 여기가 이백이고요. 최대값이 얼마다? 이백이라고 말할 수 있어요. 그래서 넓이, 최대 넓이니까 이백, 어, 제곱미터라고 답하면 되겠죠. 따라오죠?